맛있겠다. 누가 우리 아이스티를 쏟고 갔어. 아이고. 잘 먹을게. 오. 왜? 쪽. 비 와요.
이거 맞아? 이게 맞아?
이거 뭐예요? 귀엽다.
일어나자마자 진짜 알겠다 알겠다.
야, 너 얼굴에서 빛나.
애매한데?
춤추는 법
<laughs>
그만 나의 모습처럼만
그리고 우리가 진짜 이상한 사람이 새 집에 들어간 거거든. 한 집에 들어간 거.
Oh my god.
기타 당근하고 왔어요. 락스타. 오늘은 가서 찍먹을 해보고 자겠습니다. 영롱스. 근데 생각보다 묵직해요.
밥을 먹어볼 거예요. 엄마가 어. 엄마가 만들어준 닭귀신 주먹밥.
야, 숟가락에 하나 올- 올려서 먹어.
비빔밥.
화장실 문 밑에 지갑하는 구멍이 매일 밤 뒤척거리시던 아버지. No problem. 난 아무것도 몰랐거든. 그때가 솔개 없었던 넌 이기는 나를
Dinosaur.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 일단 쉐이크를 대량 구매.
대량 구매했고요. 그리고 이건 뭐지? 곤약젤리인가?
이거 올리브영 곤약젤리 진짜 맛도리템이랑
이거는 원플원에서 사본 단백질바. 이거는 요거트 한번 먹어보려고 샀는데 맛있을 것 같고, 이거 곤약젤리 자두맛 진짜 맛있는데 원플원 할인가에 한 박스씩 샀고, 일단 최 올리브영 쉐이크 이거랑 이 고구마 맛 이거랑 누리 거는 원 플러스 원 해주길래 샀는데 초코랑 멜론이랑 바나나랑 피스타치오. 이게 진짜 제일 궁금하고, 플라이밀은 원래 자주 먹는데 딸기랑 콘플레이크 맛 신기해서 한번 사봤고 딸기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프루티원도 초코랑 녹차를 사봤어요. 아, 여기서 나온 젤리 진짜 더 맛있는데 맞았어요. 이게 약간 레인보우 젤리 맛? 진짜 good. 그다음 그다음 이거 요즘 핫한 인그리디언츠랑 당근 패드.
은수아 비웃어. 이거 이름 뭐였지?
삼, 갓김치 삼겹 파스타. 언제까지 찍는 거야? 어, 고양이다.
어디 고양이 비 맞으면?
어.
빨리 안으로 데리고 와.
썬라이트.
아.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나띠입니다.
퇴근을 축하하며.
축하합니다.
누가 보면 오늘 완전
탁발기 같아요. 그러니까 옷 대머리. 귀엽. 아이폰은 이거 소용없지 않아요? 맞아요. 치즈볼이 내 얼굴만 해. 개맛있다.
나도 치즈볼 막 열 개 먹어보고 싶.
맛있겠다.
괜찮은데? 어, <laughs> 개맛있겠다. 아, 침 나와. 나도. 진짜 맛있다고.
여섯 시 출근 죽겠어요. 파이팅! 여섯 시 출근 완료. 파이팅! 뭐, 뭐라고 해야 돼? 킹? <laughs> 어, 어.
저희
다섯 시간 노동하고.
다섯 시간 노동하고.
<laughs>
아, 아니 뭐지? 그 서준맘이 어떻게 하더라?
아,
서준맘. 이거야? 맞아?
어째? 찍어도 돼? 우리 열한 시까지 고생하고 뭐, 먹는 거.
최후의 만찬이야?
이거 곱창 레몬?
곱창 레몬?
그냥 근데 곱창같이 생겼지 않아? 고생하셨습니다. 짠.
어, 나 카메라.
피자를 먹어볼게요. 귀요미 피자.
나 바질 페스토랑 싫어.
캐네.
뭐였더라?
뭐였어?
잠깐 한 번만 더 찍. 어, 올려줘, 올려줘. 잘 안 보여.
그거 하지 마. 너 그거 얘기하려고 바빠져.